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주말 어떻게 아름답게 보내고 계십니까? 벚꽃이 이제 우리를 떠나려고 마지막 손짓을 하는 듯한 느낌의 오후를 만났는데요. 좋은 것은 비싼 게 아니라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. 정말 가치 있는 것은 함께하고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한 번 더 사랑한다, 한 번 더 좋아한다 이야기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산 동구에 위치한 한식 뷔페, 황제수랏간 한식 뷔페로 여러분과 함께 떠나볼 텐데요. 애니꼴로도 유명한 곳이죠. 풍동 지역에 위치한 한식 뷔페입니다. 3식을 다 하실 수 있는 곳인데요. 자, 오늘 여러분에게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을 하는데요. 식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백미밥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조금 늦은 시간에 가서 한쪽은 다 이미 소진을 했고요. 김치, 이 상당히 맛있었습니다. 김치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콩나물 팍팍 묻혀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평범하게 보이는 우리의 버섯 볶음도 나와 있고요. 예, 미나리 무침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예, 샐러드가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아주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, 순두부, 예, 이렇게 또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생선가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저 두 점을 갖고 왔는데 <laughs> 맛있게 먹었습니다. 우리의 사랑 제육볶음 대신 오늘은 우리 불고기가 여러분의 입맛을 돋구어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국은 오뎅국. 예전에 엄마한테 혼났던 오뎅국인데요. <laughs> 예, 시래기떡 함께 또 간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와서 식사를 하고 계신 듯한데 이미 많은 분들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많이 푸짐하게 또 왔고요. 아침 식사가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 가능하시고, 점심이 11시에서 오후 2시, 저녁이 5시 반에서 8시 정도까지 진행이 되는데, 토요일과 일요일은 점심까지만 운행을 하십니다. 이용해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끼 식사 가격은 8,000원입니다. 예, 8,000원에 식사 즐기실 수 있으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이거나 일산 동구 쪽에 가셨으면 한번 방문해서 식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숭늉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속 시원하게 또 숭늉 드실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셀프 라면 코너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늘 라면 한번 도전합니다. 예. 편의점에서 봤던 그 슬픈 라면인데요. 오늘 MH님과 함께 또 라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합니다. 자동조리가 되니까 무척 좋았고요. MH님은 신라면으로, 저는 진하게 진라면으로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예, 배가 조금 부르긴 했습니다만 또 라면이 또 이렇게 또 익어가니까 맛이 또 그만이었습니다. 아, 예, 참 먹을 게 많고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원래는 그 일산 동구청 가서 점심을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일산 동구청은 직원분들만 식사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황제수랏간 한식 뷔페로 급선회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김치가 아주 맛있었어요. 예, 김치가 <laughs> 라면 위에 얹어서 한 접 했는데요. 예, 오랜만에 라면 한번 먹어봤습니다. 아, 라면도 드실 수 있고 하니까 또 이외에도 그 다른 반찬들도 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식사를 마치고 나시면 이렇게 수정과 매실차가 있는데 오늘 준비된 것은 매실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시원하게 한 잔 드셨으면 좋겠고요. 식대는 항상 선불이고요. 넓은 매장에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식당 함께해서 좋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, 여러분.